소요가 그치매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하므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뢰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어, 제가 날마다 큐티하는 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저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 땅에 태어난 저는 크게 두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원래 선물해 주신 자연인으로서 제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정체성은 이 땅에서 교육받은 내 사명과 제 역할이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사회적인 내 역할과 내 자신이 그 똑같은 거 아니냐고 할지 모르는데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딱 이틀만 다음 날을 생각하지 않고 아무 생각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로 멍 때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을 안 해도 되는 편안한 날을 딱 이틀만 보냈으면 좋겠으나, 그러나 반대로 분명한 건 저는 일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자존감이 떨어지고 괴로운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괴롭고 고민이 되지만 사역할 수 있는 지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압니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끝없이 게으름을 갈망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지극히 게으른 이 모습이 저의 본성이 맞아요. 왜 그러냐? 저는 아버지를 만날 때마다 낯선데요. 이유가 뭐냐면 제 아버지의 몸 안에는 게으름이라는 게 없어요. 제 아버지가 평생을 치열하게 목회하시다가 최근에 은퇴를 하셨는데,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다음 스케줄이 없으면 긴장감이 사라지니까 좀 늘어지기도 하고 살도 찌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 아버지가 일중독이 있으셔서 은퇴를 하실 때쯤에 은퇴 후의 삶을 계획을 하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건 지금 그 계획대로 딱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여덟 시가 되잖아요. 잠자리에 드세요. 여러분, 다음날 일이 없는데 심야 영화도 좀 볼 수 있고 늦잠도 잘 수 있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녁 여덟 시면 주무세요. 그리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십니다. 그러면 일어나자마자 새벽 큐티 설교 듣고 운동하러 가세요. 그리고 운동 끝나면 집에 와서 씻고 아침 드시고 밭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하시는데 그러다가 틈나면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활을요, 삼백육십오 일을 하는 거예요. 누가 강요하는 사람도 없는데. 그런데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요, 그게 그렇게 낯설어요. 왜 그러냐면 본성이 부지런한 아버지에 비해서 저는 본성이 게으르거든요. 그런데 이런 제 본성인 게으름을 떨치고 지금 날마다 큐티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래 게으른 나에게 목회자라는 역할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한 사람에게 있어서 자연적인 자신의 본성과 사회에서 부여받은 역할은 제 안에 존재하는 두 가지 정체성인데 둘 다 저고 둘 다 저는 소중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목회자라는 역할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살고 있지만 또 그 전에 원래 저의 모습과 본성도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목사이기 전에 한 명의 인간으로서 저는 제 인생이 의미 있기를 원하고요. 제 인생을 다 살고 난 후에는 허무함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소원을 가진 저에게 저의 직업인 목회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천국과 지옥도 없고 영원한 삶도 없는데 그리고 그걸 내가 알고 있는데 오직 생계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목회를 하고 있다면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나는 믿지도 않는 것을 남들에게 믿으라고 말해야 되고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하는 척 하면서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감정 노동도 그런 감정 노동이 없고, 아니 이렇게 살고 난 후에 남는 게 뭐가 있겠냐고요. 사기친 인생만 남겠죠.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면 구원의 확신 없이 목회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 인생에 무겁고 힘든 부분도 많고 굉장히 실망할 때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행복하고 확신 가운데 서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백 퍼센트 만났기 때문이고 그 하나님이 날 위해 예비하신 천국이 분명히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걸 알고 믿어요. 이 두 가지가 제 안에서는 너무 확실한 백 퍼센트의 사실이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으로도 저에게 목회자라는 직업은 너무나 자랑스러운 것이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 길이 행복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강하게 선포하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을 몰라도 택자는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어느 날 내가 우연치 않게 생겼으니까 하늘에 떠서 일정 시간 존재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소리 없이 흩어지는 게 그게 택자의 삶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뚜렷한 이유가 있어서 이 땅에 보내졌고 반드시 돌아가야 되는 천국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정해진 방향으로 전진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목적이 있고 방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택자의 인생이라는 것은 불확실한 것이 없고 방황도 없고 후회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단순하고 정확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불확실하다, 후회한다 이런 거는 전부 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불신자들의 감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목회자인 저는 저 자신이 천국 가기 위해서 날마다 성화의 길을 걸어가지만 맡은 사명이 그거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길을 걷고 있거든요. 그런데 걷다 보면, 천국을 향해서 걷다 보면 뚜렷하게 체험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구원의 길로 걷다 보면 그 길을 더 수월하게 걷게 해주는 순풍이 불 때가 있어요. 그 쉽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또 가다 보면 내가 가는 길을 힘들게 하거나 속도를 줄게 만드는 역풍이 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먼저 우리 구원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드는 역풍이 뭔지 아십니까? 그거는 분명해요. 그 평안이에요. 제가 제 자신을 보고 성도님들을 봐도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 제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일 말씀 묵상이 안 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에 일이 터질 때예요. 여튼 뭐가 됐든지 간에 제 속을 상하게 만들고 두려움에 마음을 녹이는 사건이 오면 큐티가 그렇게 잘 됩니다. 회개가 절로 나와요. 하나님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 죄가 생각나고 회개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런 날은요, 설교 준비도 엄청 일찍 끝납니다. 깨닫는 게 너무 잘 되거든요. 그런데 말씀 묵상이 정말 어려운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날씨가 화창한 공휴일이에요.
뭐 저야 날마다 설교하니까 뭐 공휴일도 책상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날씨 좋은 공휴일에 여유를 즐기고 나들이하고 뭐 가족끼리 시간 보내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마음에 그렇게 생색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화가 나면서 확 그냥 비가 나, 비, 비 나와서 다들 집으로 돌아가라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집중하는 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준비하기 제일 힘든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평안하고 좋은 날에 말씀 묵상이 가장 힘들어요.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좋은 세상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양육하고 섬겨보면요, 우리 성도님들이 순종 제일 잘하고 말씀 잘 들리고 성장할 때가 언제냐? 그 두말할 것 없이 고난당할 때예요. 문제 생길 때. 여러분, 고난은요, 우리가 거룩, 거룩으로 가는 그 길에 부는 순풍이에요. 우리 뒤를 밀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그 고난이 다 지나가고 삶이 좀 편해지잖아요? 여유 생기잖아요? 그럼 여유 생기면 뭐 할 것 같으세요? 여유 생기면 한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한 시간 반 기도할 것 같으세요? 삼십 분 큐티하던 사람이 한 시간 큐티할 것 같으세요? 여유 생기면 그렇게 안 돼요. 제일 먼저 뭐 하냐? 목사한테 연락이 안 와요. 목회자가 필요 없다는 거죠, 더 이상. 그리고 여유 시간에 저처럼 큐티를 건너뛰기 시작하더니 죄 짓던 옛날 모습으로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유 시간에 세상으로 돌아가요. 여튼 어떤 성도님이 예전만큼 말씀을 사모하지 않을 때 어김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 고난이 끝난 거예요. 지나간 거죠. 좋은 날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 거룩의 길에 있어서 평안함과 부유함은 우리의 발걸음을 느리게 만들고 멈추게 만드는 역풍이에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오늘 말씀의 바울을 보면 여러분, 바울이 누구보다 뜨거웠던 선교사고 목적의식이 뚜렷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사도, 사도행전을 보면요, 영혼 구원을 향한 그의 발걸음이 느려지거나 멈췄던 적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최근에 이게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게 그렇게 놀랍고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친근해지더라고요. 아, 사도 바울도 나랑 똑같은 성정을 가진 인간 죄인이구나. 아, 이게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런데 뭐 사도 바울도 택자이기 때문에 그의 구원을 향한 이 발걸음이 느려질 때 하나님이 그대로 놔두지를 않, 않는 겁니다. 그는 반드시 가야 될 사명이 있고 거룩의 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순풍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삶에 불었던 구속사의 역풍은 무엇이고 순풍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보자 이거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바울의 일, 이 차 선교는 겉으로만 봤을 때 마치 실패한 것처럼 거절의 연속이었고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몸과 마음이 정말 지쳤었는데 흥미로운 사실이 뭐냐면 이렇게 고난당한 시절에는 바울의 선교의 속도가 줄지 않아요. 그래도 앞으로 가요. 끝없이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삼 차 선교가 시작될 때 애초에 그의 목표가 뭐였었냐면 아시아인 에베소를 선교하다가 때가 되면 결국 로마로 가야 되겠다. 이게 사도 바울을 향한 성령님의 목표였어요. 그는 로마로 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에베소는 잠깐 거치는 곳이죠. 그런데 바로 삼 차 선교에서 바울의 앞길을 막는 역풍을 만나게 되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삼 차 선교의 시작이던 에베소에서 부흥이 폭발을 해요. 두란노 서원에서 진행된 제자훈련은 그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수업 중에 하나가 되고 바울을 따르는 제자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존중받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고린도 지역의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무시를 당했습니까? 가는 데마다 사도 바울의 그 사도성이 무, 무시를 당하고 의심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대머리라고 놀리는 거예요. 그런 시절을 지났는데 에베소에서 부흥이 터지니까 제자들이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존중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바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순간이 언제냐라고 하면 에베소에서 사역했던 시간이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일어난 일이 뭐냐면 에베소에서 한창 사역할 때 썼던 편지가 고린도전서인데 고린도전서 십육 장 팔 절을 보면 당시 바울이 마음속으로 에이디 오십오 년의 오순절날 에베소를 떠날 계획을 가졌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이때 오십오 년의 오순절이 언제였냐면 오월 이십오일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거죠. 만약 바울을 그대로 놔뒀다면 정말 그가 예정했던 그날에 에베소를 떠날 수 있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럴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왜냐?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선교 패턴을 보면 그가 늘 교회를 세운 다음에 다음 사역지로 옮겨다니는 움직임을 늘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그가 한 지역에 일 년 이상 머문 적이 별로 없는데 부흥이 일어난 에베소에서 보여주는 이상한 모습이 뭐냐 하면 이미 교회가 세워졌어요. 제자들도 튼튼하게 세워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떠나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 상태로 선교가 머물, 머물 상태에서 이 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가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로 우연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 행복했던 곳이 에베소인데 거기서 가장 오래 머물러요. 떠나지를 못해요. 이거 우연이 아닌 거죠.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뚜렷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있어도 그 중간 지점에서 행복을 만나잖아요. 그럼 거기서 못 떠나요. 목표가 좌절되고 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은 구원과 거룩이지 절대로 행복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행복이 목적이 되잖아요. 구원과 거룩으로 못 가요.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행복해도 우리는 다 천국 가서 영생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인간에게는 이 땅의 행복을 뿌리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일어난 일이 뭐냐? 토요일 본문을 보면 부흥이 일어난 에베소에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제가 이 소동을 규명하길 이건 사탄의 소동이 아니라 성령의 소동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만난 부흥이 너무 행복해서 떠나지도 못하고 이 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드디어 거기를 떠나서 다시 최종 목적지인 로마를 향해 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주, 행복 가운데 주저앉은 바울을 세운 다음에 로마로 가도록 힘을 준 구속사의 순풍이 뭐였냐? 바로 그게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이에요. 그래서 구속사적으로 봤을 때 나를 다시 로마로 가도록 소동을 일으킨 데메드리오는 내 원수가 아니라 내 구원을 위해 수고해준 고마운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만약 사도 바울이 데메드리오를 만나지 않았으면, 그가 사도 바울의 인생에 소동을 일으켜주지 않았으면 바울은 그냥 거기 눌러 앉아요. 그의 사명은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됐다. 사도 바울의 사명이 에베소에서 끝났다라고 하면 오늘 아시아에 사는 우리는 복음을 못 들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기독교가 로마로 갔기 때문에 세계적인 종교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데메드리오가 소동을 일으킬 때 그를 미워할 게 아니라 소동이 일어나지 않으면 사명을 회복하지 못하는 자기 죄를 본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에 내 행복을 깨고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소동하는 자 데메드리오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하나 나를 너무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내 배우자나 가족일 수도 있고 내 직장의 상사나 동료일 수도 있고 내 이웃일 수도 있는데 그가 왜 행복하고 평안한 내 삶에 소동을 일으켰는지 그거 영적으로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소동은요, 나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소동 없이 평안할 때 나는 행복의 자리에 주저앉아 기도가 끊어지지 않았습니까? 삶이 너무 평안하고 행복해서 말씀이 지루해지지 않았습니까? 큐티가 지겨워지지 않으셨나요? 바로 내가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이 나를 일으켜 세우려고 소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 소동이 일어날 때 여러분 사람 미워하지 마세요. 그들을 원수 삼지 마시고 그 소동이 아니면 도무지 성화가 진전되지 않는 내 죄를 보고 회개하셔야 되는 거예요. 고마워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요, 이거 깨달아요. 회개를 한 겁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일이 뭡니까? 일 절을 보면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간 거예요. 이 말 뜻이 뭐냐면, 아, 나 이제 에베소에서 평생 사역하고 싶다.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인정받고 그렇게 풍족하게 담임 목사하고 싶다. 이 마음 가지고 있다가 이 회개하고 제자들한테 자기 권한 다 물려준 다음에 그 자리를 이제 떠난 거예요. 즉 오늘 말씀에서 바울의 선교여행이 다시 시작되는데 이건 자기 사명 때문에 시작된 선교가 아니에요. 바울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이 그 행복의 자리를 벗어나서 다시 구원을 향해 움직인 이유가 뭐냐면 소동이라는 순풍이 불어서 작별하고 사명을 향해 다시 떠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시 구원의 길을 가는 바울에게 순풍을 불어주시는데 또 하나의 순풍이 뭐냐? 자, 원래 바울의 계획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가 로마 스페인으로 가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바울이 유럽인 마게도냐로 가는 거예요, 먼저. 왠지 아십니까? 이게 불순종한 게 아니고요. 지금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중요한 내용 하나를 생략한 건데요. 이때쯤에 예루살렘에 심각한 흉년이 찾아와요. 그러자 유럽에 있는 형제들이 구제헌금을 모으게 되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이걸 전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구제헌금을 받기 위해서 바울이 유럽의 교회들을 먼저 들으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로 가게 된 거죠. 그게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에베소의 소동 외에도 움직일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순풍이 불었는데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나의 형제, 즉 내 가족들에게 흉년이라는 고난이 찾아온 거예요. 이것 때문에라도 바울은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제 주변에 이런 지체가 한 명 있는데 이 지체를 가만히 보면 어린 나이에 굉장히 열심히 살고 신앙생활을 치열하게 하고 뭐 하나를 결정할 때도 목회자한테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물어요. 굉장히 신실합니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 지금 이 지체가 구원과 거룩의 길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순풍을 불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신기한 게 지금 이 지체의 나이는 놀고 싶은 나이고 자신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고 싶은 나이인데 이 영적으로 불어주는 순풍 덕분에 신앙 위에 잘 서 있거든요. 그러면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뭘까를 보면 이 지체가 가족 고난이 그렇게 세요.
아버지는 가족을 너무 힘들게 하다가 술 때문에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가족의 경제를 책임지면서 여지까지 일하시다가 지금 몸이 많이 상하셨어요. 그리고 현재 자기 하나뿐인 동생은 우울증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 지체가 그 집의 가장으로 살고 있는데 바로 이게 내 가족에게 찾아온 흉년이에요. 내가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참 흥미롭게 보는 게 뭐냐면 이 지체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이 흉년이 영적인 순풍으로 작용하면서 이 지체에게 말씀을 열어주고 거룩한 땅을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만 일이 내 뜻대로 돼요. 자신감이 있어요. 그럼 그렇게만 돼도 성도님들이 목회자한테 안 물어봐요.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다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지체는 뭐 하나를 할 때도 말씀에 계속 물어보고 큐티하고 목회자하고 상의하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묻고 가는 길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흉년이 이 자매를 이 겸손하게 만들고 영적인 순풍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이 행복의 영향력이 정말 강력한 게 지금 이 지체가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이 지체가 이전까지 다니던 직장에 있었는데 건, 저는 이제 그전까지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 직장의 상사가 진짜 악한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지체가 순수해서 그 직장에서 퇴근 시간도 없이 헌신적으로 일해요. 그리고 똑똑해서 일도 되게 잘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이 뭐냐? 그 직장의 사장도 그걸 알아요. 이런 친구가 없다는 걸 알아요. 아는데 그러면 알아서 월급 올려주고 일한 만큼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직장이 어려운 직장도 아니고 돈이 없는 직장도 아닌데 그런데 가만히 보면 칭찬과 인정해주는 말로 교묘하게 사람을 조종하면서 월급은 안 올려주고 이 지체의 능력만 빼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그 적은 월급으로 자기 가정을 책임지는 게 너무 힘들고 그래서 고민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누군가의 소개를 통해서 이 지체를 더 성장시켜주고 월급도 훨씬 많이 주고 더군다나 큐티할 수 있는 직장의 길이 열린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이 열어주신 새로운 길이기 때문에 이 작별하고 떠나야 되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 이 지체가 안 가겠다는 거예요. 더 나은 길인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지금 거기서 인정받고 오래 있다 보니까 거기가 너무 편하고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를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또 뭐 적응하고 일 배우고 이럴, 이럴 생각을 하니까 그게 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안 떠나는 거예요. 거기 있으면 미래가 없는데.
그런데 이 지체를 양육하는 제 눈에는 거기를 남는 게 의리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 평안이라는 역풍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안주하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그 제가 소동을 일으켜가지고 그 직장과 작별하게 만들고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고난이 없으면 때로는 목회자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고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잔소리하고 쓴소리하고 뭐 그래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큐티 안 하면 그거 놔둬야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래서 이 지체가 두려움 가운데 새로운 직장으로 갔는데 힘들죠. 뭐 새로운 직장에 갔으니까 굉장히 힘들 텐데 그래도 지금 그 지체는 이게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동과 이 가족의 흉년이라는 순풍이 불지 않았으면 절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게 우리라는 걸 보게 된 거예요. 아무리 내 삶이 어렵고 그 자리에 있으면 미래가 안 보여도 행복하고 편하니까 옮기질 못하는 거예요. 떠나지를 못하고. 여러분, 행복과 평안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지금 거룩과 구원의 길을 잘 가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속도가 느려지거나 멈추셨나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구원의 길에 있어서 행복과 평안은 역풍이요, 소동과 흉년은 구원의 순풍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으로 정확히 분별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만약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끝나고 행복이 찾아왔다면 지금 내 삶에 영적인 역풍이 불고 있다는 걸 분별하셔야 돼요. 그 경계하시고 깨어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힘써서 큐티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내 삶에서 소동을 일으키고 흉년이 왔다면 그게 내 사도행전을 다시 쓰게 만드는 순풍으로 해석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내 인생에 부는 인생의 바람을 잘 해석하셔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이 사도행전이 꾸준하게 쓰여지고 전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